안녕하세요. 날돈마케팅입니다. 오늘은 네이버 지식인의 온라인마케팅 관련돼서 올라온 질문 중 하나를 골라서 답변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네이버 플레이스 리뷰 늘리기, 미용실인데 플레이스 리뷰를 늘리고 싶은데 플레이스 리뷰를 썼는데 리뷰가 안 올라가네요. 다른 경쟁사처럼 리뷰 수를 늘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이런 취지로 질문을 올리셨는데 답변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대부분이 대행사를 통해서 원고를 쓰고 작업된 리뷰라고 보시면 돼요. 대부분 100에 99. 뭐 순수하게 업체 방문해서 후기를 써주신 분들도 간혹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이제 작업 업체에서 작업 의뢰해서 대행사에서 수수료를 받고 리뷰를 써주는 거죠. 뭐 그 중에 좀 고퀄리티로 쓰는, 뭐 직접 원고를 써서 사진도 찍고 같이 올려서 지도 삽입해서 그렇게 리뷰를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, 아주 저렴하게 올릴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해요. 건바이 건으로 해서 글이랑 사진들을 여러 장 캡처해서 그 캡처된 이미지로 그냥 여러 장을 이렇게 순서만 바꿔서 이제 작업식으로 대량으로 이제 넣는 거죠, 리뷰를. 그러면은 좀 글 내용도 달라 보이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용도 달라 보이고 대량으로 이제 리뷰를 손쉽게 늘릴 수 있으니까 저렴하게 이제 리뷰를 작업을 해주는 방법도 있죠. 뭐 비용은 각각 대행사마다 틀린데 좀 뭐 10,000원, 20,000원 내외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진짜 후기 방문한 것처럼 해서 좀 원고도 제대로 작성하고 이미지도 제대로 찍어서 올리면은 좀 비용이 꽤 많이 들죠, 생각보다. 그 이미지로 작성된 리뷰들보단. 그리고 이 질문 내에서 이 플레이스를 제대로 리뷰를 블로그에 제대로 썼는데 리뷰 수가 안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, 이 경우는 그러니까 네이버 로봇이 그 플레이스 삽입된 지도를 가져와서 이제 플레이스 내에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데 오류로 인해서 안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, 그럴 경우 고객센터에 직접 반영 요청을 따로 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100% 다, 제 생각에는 100% 다 자동적으로 올라가는 것 같진 않아요. 그 중에 누락되는 경우도 간혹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그런 누락되는 경우가 있으면은 고객센터에 반영 요청을 따로 보내셔서 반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고객센터가 피드백을 잘 안 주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 피드백이 제대로 될 때까지 계속 보내셔야 돼요. 한 번만 보내고 끝내는 게 아니라 한 번 보내고 2, 3일 있다가 기다렸다가 반영되는 부분이 전혀 없다. 그러면 또 한 번 보내시고 계속 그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뭔가 뭐 반영이 안 되는 거 있으면은 고객센터에 요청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바로바로 되는 건 없고 같은 요청을 하더라도 두세 번 만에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 두세 번, 세 번 만에 되는 경우가 훨씬 많고요. 그러니까 한 번에 되진 않더라고요, 많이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올라가지 않는 경우는 꼭 고객센터에 따로 2, 3일 기다렸다가 꼭 반영 요청을 따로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오늘은 플레이스 리뷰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날돈마케팅이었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